이 아저씨 왜 이럴까요? 뭔가를 밟았는데 낯익은 소리가 납니다. 보기와 다르게 조심스럽게 확인해보는데 짜장라면 봉지를 득템했습니다. 눈빛이 밝아지는 아저씨. 짜장면 사진에 점점 빠져듭니다. 이럴 수가, 짜장 스프가 있습니다. 레어템이었네요.
12g입니다. 이 12g의 중량감에 없어. 청백당 덱스트린 캐러멜색, 캐러멜.
갑자기 MSG가 너무 그리워진 것 같습니다.
볶음 조미 스프레 볶음. 아, 졸라 먹고 싶은 효소 처리 스테비아. 아.
또다시 이 아저씨의 광기가 발동할 것 같네요. 이러다 봉지도 먹을 것 같습니다.